여기가 바로 유달산 공원인데, 이 목포를 왔으면, 이 유달산을 가보지 않았으면 여행 왔다는 얘기를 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꼭이 목포 여행을 위해서 유달산을 찾아와 봤습니다. 한번 열심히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저 이순신 장군의 동상이 여기 있네요. 하... 이야, 이게 도적봉이구나. 우리 이순신. 장군님께서 임진왜란 때이 노적봉의 집을 다감쌌다고 해요 그래서 외적들이 군량미가 저만큼 있으면 군사들이 도대체 얼마나 많은 거야 우리 쳐들어가면 안 되겠다 이렇게 물리쳤다고 하더라고요 어떤 이순신 장군의 지혜, 슬기를 좀 엿볼 수 있는 봉우리가 아닌가 싶습니다 노적봉을 보면 사람의 옆모습이 보인다고 하는데 위를 쳐다보고 있는 얼굴 형상이 살짝 보이는 것 같기도 해요. 야, 아 이거는 무슨 폰데? 폰가 여기 왜 있지? 어. 아, 이게 오포대. 그래서 오포대구나. 그러네요. 옛날 우리 목포 시민분들은 12시가 되면은 이오포대이 소리를 듣고, 아, 이제 밥 먹을 때 됐다. <laughs> 그러는 것 같아요. 아, 오포대. 뭐 요즘에는 뭐이 오포대를 쏠 일은 없을 것 같은데, 야, 이런 게 옛날에 있었구나. 와 사랑의 연리지 뿌리가 다른 나뭇가지들이 서로 엉켜서 마치 한 나무처럼 자라는 것. 여기서 사랑의 소원을 많이 빈다고 합니다. 갑자기 우울해지네. <laughs> 언젠간 나타나겠죠. 언젠간 나타날 겁니다. <laughs> 야, 드디어 이 길을 만났네요. 아, 이난영 노래비! 아 바로 여기입니다. 제가 찾던 곳이 여기예요. 아 여기구나. 네아 바로 여기입니다. 네 제가 목포를 여행하기 위한 이 목적이 바로 이 목포의 눈물. 우리 이난영 선생님의 노래비를 만나기 위해서 찾아온 거거든요. 감회가 새롭네요. 1 0년이 지났지만 아직까지도 이렇게 사랑을 받는 정말 명곡이죠. 부두의 새악시, 아롱젖은 옷자락, 이별의 눈물이냐, 목포의 서름. 아, 이 새색시의 이 가슴 아픈 이별을 눈물로 표현을 한 노래거든요. 예. 네. 근데 2절에 보면은 이 300년 원한 품은 노적봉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일제시대의 그런 어떤 서름, 그거를 이 노래에 표현을 한것 같아요. 진짜 그래서 어떤 노래 가사에는 어떤 여자, 한 여자의 슬픔이지만, 어, 시대적으로 봤을 때는, 어, 우리, 우리나라의 서름을 표현한 노래가 아닐까 싶습니다. 啊，空。 정상 650m 정자에 가서 숨만 좀 돌리고 갑시다. 우 여기 유달산에는 다섯 개 정자가 있대요. 네, 이 유선각에서 보는 이 목포 이 전경이 가장 좋다고 합니다. 최고의 뷰를 자랑한다고 하는데 와 진짜 말 그대로 한 눈에 다 보이는 것 같아요. 아이 올라온 이 보람이 느껴지는 것 같아요. <laughs> 이제 정상이 다 왔는데, 와, 그래도 여기, 비교적 순탄했거든요? 와, 근데 마지막 이제 앞두고, 야, 굉장히 큰, 가파른 경사가 있습니다. 쉬운 <laughs> 일이 없죠? 가봅시다! 흣 ya 야으 아주 다 유달산 정상 도착했습니다. 야 목포 바다가 한눈에 다 보입니다. 이야, 목포 대교 진짜 멋있어. 와, 이거는 사진으로도 이렇게 다안 나올 것 같아요. 그냥 눈으로 담는 게 최고인 것 같아요. 이게. 여기에 전설이 있더라고요. 우리 사람이 죽으면 어이 죽은 영혼들이 여기 일등 바위 이곳에서 심판을 받는다고 합니다. 이 영혼이 극락으로 갈지 뭐 용궁으로 갈지 결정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목포 시민분들은 이 유달산이 이 영혼이 거쳐 가는 곳이라고 믿고 있더라고요. 야, 참뻥 뚫리고 시원합니다. <laughs> 아니 목포에는 어, 유달산만큼 또 유명한 게 있다고 해요. 어, 우리나라에서 가장 긴 해상 케이블카가 있다고 하는데, 이걸 또 안타보면 또 후회한단 말이죠. 좋은 것 같은데 한번 가보시죠. 예, 오. 유달산, 제가 정상을 찍었는데, 오, 어, 이 근처인 것 같은데요? 유달산 정상? 아, 저쪽인가 보다. 저기. 우와, 진짜 멋있다. 우와! 우와, 이러면 완전 바다, 바다가 다 보이잖아요, 이거 기 지금. 이렇게. 와, 바다. 바다 위를 지금 날고 있어요, 지금. 와, 이런 체험을 해볼 수 있네요, 진짜. 와, 목포에 오면 진짜 꼭 체험해봐야 될 코스입니다, 진짜. 여기 그 이렇게 도, 다리가 이렇게 쫙 나와 있네요. 여기가 고 a 도 전망대라는 곳이에요 마 You got what a c 바로 이순신 장군의 그판옥선 판옥선을 본따서 만든 전망대입니다. 보 아까 그 케이블카 타고, 맞아요. 케이블카 타고 쫙 봤던 길인데, 와, 엄청 길게 되어 있어요. 이게 물 위로, 그냥 물 위를 걷는 느낌일 것 같아. 자, 이 갈림길이 나왔어요. 보자. 이쪽으로 가면은 해안 동굴로 가는 길이고, 이쪽으로 가면은 용머리 탐방로로 가는 길입니다. 저는 뭐두 군데 한번 다 한번 가보죠. 네, 가보자. 뭔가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걷게 되는 것 같아요. 야, 이 암벽은 와 거의 뭐 수천 수만 년 동안 이 바다 파도를 통해서 만들어진 암벽일 텐데 정말 와 장관이네요. 오! 이거예요, 이거. 해안동굴. 이야, 진짜 동굴이네. 오! 여기도 있어요. 와, 해안동굴. 와, 여기 누가 안 사나? 이런 동굴은 제가 실제로 처음 봐요. 민족의 약간 고단한 삶을 다시 또 대변을 해주는 것 같아서 또 마음 한편이 또 짠해지네요. <목소대교> 와, 목포대교 이제 가까이 와서 보니까 해가 이제 뉘엿뉘엿 저가고, 불을 밝히니까 더 멋있는 것 같아요. 여기가 용머리입니다. 야, 드디어 만났습니다. 와, 이 용, 용의 비상. 바로 목포대교가 보이고, 여의주를 물고 있는 용입니다. 와, 멋지네요, 진짜. 오오 오, 불빛이 들어왔어요. 야 타이밍 딱 좋게 누가 누가 제가 여기 서 있는 거 보고 켜켰 줬나요? <laughs> 지금 그 현재 그냥. 오롯이 머물러서 현재를 즐기고 있으니까 걱정도 없고, 어떤 불안한 것도 없고, 그냥 그대로 만끽하게 되는 것 같아요. 현재 나 자신에 대해서.